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23호 제3면 기사입니다. 방재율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장, 시각장애인 주간보호시설 마련 정담회 가져. 경기도의 시각장애인을 위한 주간보호시설 확충을 위하여 더 적극적인 사업 추진이 필요합니다. 방재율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장, 더민주, 고양이, 은 2022년 1월 28일 대한민국 국회의원회관에서 강득구 국회의원, 더민주, 안양만안구, 경기도 장애인복지과장 등을 비롯한 관계자와 시각장애인 주간보호시설 확충을 위한 정담회를 가졌다. 방재율 위원장은 경기도에는 많은 장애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애인이 이용할 수 있는 주간보호시설이 턱없이 부족하여 장애인 및 그 가족의 애로를 해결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한다며 특히 시각장애인의 어려움을 고려하면 시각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의 설치에 대하여 좀 더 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하여 국가, 지방자치단체가 합심하여 노력하여야 한다고 강조하였다. 경기도 노인복지과장은 경기도에 140개가 넘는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이 있으나 여전히 시각장애인을 위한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은 없는 것이 현실이라면서 추가적인 주간보호시설 설치나 기존 시설에 대한 더 많은 지원을 추진하기 위하여 노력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강득구 국회의원은 장애인과 더불어 살아가기 위하여 유니버설 디자인 도입, 장애인을 위한 바우처 활성화, 맹인안마사 활성화 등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의정을 추진하였다. 많은 시각장애인이 주간보호시설을 필요로 하는 것 같다면서 시각장애인을 위한 시설 설치 등에 있어서 경기도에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주길 기대한다고 말했다. 방재율 위원장은 경기도뿐만 아니라 국회에서도 시각장애인 주간보호시설 확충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을 보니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장으로서 더 많은 책임감을 느낀다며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도 시각장애인 등을 위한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을 더 확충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재정적 지원에 관심을 기울이겠다고 덧붙였다. 한편 경기도는 2022년도에 20개 정도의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을 추가적으로 지원할 것을 계획하고 있다. 또 장애인복지관 운영 프로그램 등 공공데이터 14종 사업자 등록번호 추가 공개. 경기도는 도내 장례식장, 장애인복지관, 비료생산업 현황 등 공공데이터 14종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추가 개방한다고 14일 밝혔다. 이로써 경기도가 사업자 등록번호를 공개한 기업 데이터는 기존 18종에서 총 32종으로 늘어났다. 사업자 등록번호는 기업 고유 식별번호로 그동안 개인정보 또는 기업 기밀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 공공데이터 개방 여부가 불투명했다. 대통령 직속 내 차산업혁명위원회는 이에 대해 법령상 문제가 없다며 지난해 경기도를 사업자 등록번호 공공데이터 개방 선도기관으로 선정한 바 있다. 도는 지난 2018년 지출 계약 현황 등 데이터 6종의 사업자 등록번호 개방을 시작으로 내 차위 제22차 전체 회의를 통해 사업자 등록번호 개방 전국 확대 시행이 의결된 지난해에는 지역화폐 가맹점 현황 등 12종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추가 공개한 바 있다. 도가 이번에 새 차로 공개하는 사업자 등록번호 데이터 14종은 테크노밸리 입주기업 현황, 일하기 좋은 기업 및 우수 여성기업 선정 현황, 광교비즈니스센터 입주기업 현황, 경기 농촌 융복합산업 인증사업자 현황, 도서 관련 업체 현황, 화물자동차 운송주선사업 허가업체 현황, 비료생산업 등록 현황, 음식물류 폐기물 다량 배출 사업장 현황, 장례식장 현황, 음식물 자원화 시설 현황, 지식산업센터 현황, 소득의무대상 시설 현황, 장애인복지관 운영 프로그램 행정사사무소 현황 등이다. 경기도의 개방으로 사업자 등록번호를 이용한 데이터 매칭이 가능해지면서 이미 카카오맵 등 지역화폐 가맹점 위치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 분야에서 다양한 활용이 이루어지고 있다.
사업자 등록번호 공개 데이터의 열람 및 다운로드 수 역시 10% 이상 증가했다. 이번 새 차 공개를 통해서는 맛집 정보를 농촌 융복합산업 인증사업자 정보와 결합해 지역 먹거리 관광 코스를 구성하는 등 다양한 서비스의 제공이 가능해질 것으로 전망된다. 전승현 경기도 데이터정책과장은 세 차에 걸친 개방으로 경기데이터드림을 통해 제공 중인 기업 데이터들에 대한 사업자 등록번호 공개가 마무리됐다며 기업 데이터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 사업자 등록번호를 공개한 데이터에 대한 보완과 추후 신규 개방할 데이터에 대한 사업자 등록번호 공개를 지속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공개된 데이터는 경기도 공공데이터 포털 경기데이터드림 data.gg.go.kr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경기도 시 군별 재택관리지원상담센터 운영. 오미크론 대응 재택치료체계 개편에 따라 경기도가 일반관리군을 대상으로 기초의료상담 의약품 처방을 담당하는 재택관리지원상담센터를 운영한다. 경기도의료원 6개 병원이 8일부터 운영을 시작했으며 시군별로도 오는 10일까지 재택관리지원상담센터를 모두 마련할 방침이다. 류영철 경기도 보건건강국장은 8일 정례 기자회견을 열고 이런 내용을 담은 오미크론 대응 방역 재택치료 개편 추진 사항에 대해 설명했다. 도는 재택치료 모니터링 체계를 집중관리군 중심으로 개편한다. 집중관리군은 기존처럼 감염병 전담병원 등 재택치료관리 의료기관에서 1일 2회 유선 모니터링을 유지한다. 재택치료 키트는 배송 효율화를 위해 60세 이상 등 집중관리군 확진자에게만 지급한다. 일반관리군은 스스로 관리하되 필요할 경우 동네 병의원이나 재택관리지원 상담센터에서 비대면 진료와 함께 기초의료상담 의약품 처방을 받을 수 있다. 우선적으로 경기도의료원 6개 병원, 수원 의정부 파주 이천 안성 포천, 이 8일부터 재택관리지원 상담센터 운영을 시작했으며 시군별로 재택치료관리 의료기관과 협력해 재택관리지원 상담센터를 오는 10일까지 개소할 예정이다. 다만 의료상담이 아닌 일반적인 행정문의는 시군별 재택치료 추진단에서 전담할 수 있도록 준비할 계획이다. 이와 함께 역학조사는 자기기입식 조사서를 도입하고 조사 항목도 단순화한다. 자가격리 앱을 폐지하고 확진자와 공동격리자의 격리 방식도 개편해 기존 자가격리 관리 인력을 방역 재택치료 지원 인력으로 전환한다. 기존의 보건소가 담당하던 동거가족 공동격리자에 대한 격리 안내는 확진자를 통해 진행되고 격리 해제는 별도 통보 없이 7일 후 자동 해제로 변경된다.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 철저 준수를 조건으로 공동격리자의 의약품 처방 수령 등 꼭 필요한 경우 외출도 가능해진다. 경기도 2022년 어르신 문화즐김 사업 수행기관 공개 모집. 경기도가 도내 노인들의 다양한 문화 여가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2022년 어르신 문화즐김 사업 수행기관을 2월 25일까지 공개 모집한다. 어르신 문화즐김 사업은 노인들이 문화 여가 활동을 향유할 수 있는 공간 마련과 다양한 프로그램 참여 기회를 제공해 노년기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지원하도록 하는 사업이다. 올해로 6년째 진행되고 있다. 세부 사업으로 지역 유휴 공간을 활용한 어르신 즐김터 지정 운영, 문화적 소외 어르신을 위한 문화예술 프로그램 지원, 동아리 경연대회 및 작품 공모전, 어르신 문화즐김 기자단 운영 등 4개가 있다.
도는 이번 공개 모집을 통해 어르신 즐김터 45개소, 어르신 문화예술 프로그램 지원 17개소를 선정한다. 어르신 즐김터는 상시 방문할 수 있는 열린 공간과 문화여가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곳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에 따라 대면 및 비대면, 온라인 진행 방식을 병행 활용해 노인 문화 커뮤니티를 활성화할 계획이다. 선정기관은 한 곳당 1,000만 원 이내 사업비를 지원한다. 어르신 문화예술 프로그램 지원은 문화적으로 소외된 노인을 대상으로 기존 복지관 경로당과 차별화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선정기관은 한 곳당 800만 원 이내 사업비를 지원한다. 어르신 즐김터를 운영할 상시 공간을 마련하거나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수행할 수 있는 도내 복지문화교육 관련 기관 및 비영리민간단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으며 오는 2월 25일까지 어르신 문화즐김 누리집 경기 9988.kr을 통해 신청할 수 있다. 조태훈 경기도 노인복지과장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위축될 수 있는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문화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라며 경기도 거주 어르신들이 문화여가 활동에 공백 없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지역사회와 도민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다. 4060세대 맞춤형 지원하는 경기도 신중년 일자리센터 신설. 경기도 일자리재단이 10일 메타버스 플랫폼 이플랜드에서 경기도 신중년 일자리센터 신설에 따른 온라인 개소식을 개최했다. 재단은 도내 만 40세 이상 65세 미만 신중년에게 맞춤형 일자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부천시 심곡동에 경기도 신중년 일자리센터를 신설했다. 이번 개소식은 도 차원에서 신중년 전용 통합 일자리센터를 조성했다는 데 의미가 있다. 센터 내부는 상담, 창업 지원, 커뮤니티 운영, 교육을 진행할 수 있는 신중년 전용 공간으로 구축돼 있다. 센터는 경기도 31개 시군의 신중년 일자리 허브로서 신중년의 조기 퇴직 은퇴 이후 노후 준비 및 사회활동 지원 등 일자리 서비스를 통합적으로 제공하게 된다. 재단은 센터를 통해 올해 신중년 대상 1. 1 생애설계 및 전직 상담 500건, 창업랩 개방 및 창업 전문 프로그램 10회, 신중년 발전소, 취창업 커뮤니티 활동비 지원 /50팀 와 신중년 사랑방, 커뮤니티 공간 지원, 운영 사회공헌형 일자리 20개를 운영할 계획이다. 센터 개소식은 오후 2시부터 이플랜드에서 진행되었으며 재단 유튜브 채널 자바바 TV에서도 생중계됐다. 개소식에는 제윤경 경기도 일자리재단 대표이사, 정도영 경기도 경제기획관, 일반 도민 등이 참석했다. 이번 개소식에서는 메타버스 게더타운을 활용해 센터 내부 공간을 온라인상에서 생생하게 구현한 모습을 영상으로 소개한다. 재단은 향후 게더타운을 공간 예약, 상담 운영, 창업 및 커뮤니티 지원 안내 등에 활용해 신중년의 센터 접근성과 이용률을 높일 계획이라고 밝혔다. 제윤경 경기도 일자리재단 대표이사는 경기도 신중년 일자리센터가 도내 신중년들이 인생 2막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동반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며 취창업 지원, 교육 운영, 커뮤니티 활동 등 신중년을 대상으로 한 전문적이고 종합적인 일자리 서비스 지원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강조했다. 한편 창업 지원 공간, 커뮤니티 공간 등 센터 내 시설 이용은 오는 3월부터 온라인 share.gg.go.kr 또는 유선, 지역번호 031-270-6666-8으로 예약하면 된다.
도내 만 40세 이상 65세 미만 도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 센터와 관련된 기타 자세한 사항은 중장년 일자리 센터 지역번호 031-270-6669로 문의하면 된다.